Scorpion. 자, 이번 게임은 Mortal Kombat. 아, 이건가? 아, 헷갈려, 버튼이. 1, 2, 3, 4. 어퍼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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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케이.
Scorpion wins. Fight!
둘, 3, 4, 5, 6. 아, perfect. You got fire.
Scorpion win. Fatality. Fight!
자, 이소래 형님 나오셨어요. 아, 머리가 좋다는. 오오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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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이러지 마. 형, 이러지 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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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이러지 마. 호! 아, 이런. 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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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자, 위치, 위치, 위치. 살려주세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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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이러지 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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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나야, 나! 아, 오오오오. 제발 끝! 오케이!
Scorpion wins.
후.
Fight!
오케이! 두 대. 후! 맞아. 아, 연수로 먹으려고 했더니, 아, 눈치챘어요. 어퍼컷, 오케이! 좋은 어퍼컷이다. 어? 아, 안 나왔어, 피니시가.
Wins. Fight!
오케이, 좋았어. 자, 누님. 소냐 누님이죠? 오케이. 자, 이 게임은 날라차기 잘 쓰면 돼요, 날라차기. 다른 거 필요 없고, 날라차기, 닌자 날라차기 있잖아요. 이거 잘 쓰면은 거의 끝까지 갈 수 있어요. 날라차기 하나로 다 해결돼, 이게.
Scorpion
타이밍만 잘 맞추면 컴퓨터 안 막아요. 어느 정도 타이밍에.
자, 보셨죠? 어느 정도 타이밍은 다 무조건 맞아요. 무조건. 타이밍이 나올 경우. 보이샤!
Scorpion wins. Flawless victory. Fatality. Test your might.
허! 빠세!
Fight!
자니케이 형님이 나오셨습니다. 와! 와, 저걸 때려, 거기서? 캐릭터마다 저 쓸 줄 몰라요. 쓸 줄 아는 캐릭이 저 얘 하나예요. 그래서 얘 고른 거예요, 얘. 원래 섭제로 골라서 하려고 했는데 섭제로 잘 안 나가더라고요.
Scorpion wins. Fight!
어퍼카! 저 방장님 쓸 줄 알면은 써드릴 텐데. 오케이! 빵상! <laughs> 좋은 어퍼컷이다. 자, 심장 마사지 아저씨 왔네요. 하! 좋아, 좋은 날라차기.
Scorpion win.
자, 보스가 박수를 쳐주네요.
Flawless Fight!
뭐야? 자, 타이밍 맞춰서. 호! 좋아, 끝났다. 빵상!
Scorpion win. Fatality. Fight!
아유, 파란불의 주캐릭이죠, 주캐릭. 그 무섭다는 전기 아저씨. 자, 몇십 년간 전기만 써왔다는 그분. 오오오오, 자자자. 자자자. 오, 자자. 오, 어머참. 잠깐만요. 자, 침착하게. 야비, 야비, 야비. 자, 오케이. 오, 큰일 날 뻔했다.
Wins.
오. 전기세 안 내도 되죠? 좋은 점이 전기세를 안 내도 돼요. 좋은 점이. 저기 형님이랑 친해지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후! <laughs> 빠세! 살려주세요. 끝! 오케이, 좋아. 으라차차! 좋았어. 좋은 육아 파이터다.
Scorpion wins. Fatality. Test your might.
호! 빠세! 오케이.
Fight!
자, 스콜피온 대 스콜피온. 형, 형, 형. 형, 이러지 마. 좋아, 좋아. 타이밍 좋아. 오케이!
Scorpion wins.
자, 지금부터는 야비를 쓸게요.
Fight!
말하는 건 신경 쓰지 마요, 종호님.
Excellent. Finish him.
그냥 본인만 떳떳하면 하면 돼요, 그냥. 무조건.
Scorpion win. Fatality. Fight!
자, 이제 2대1이죠, 2대1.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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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섭제로 형. 자, 자. 차비, 차비. 신경 쓰지 마세요. 누가 뭐라고, 뭐, 본인이 떳떳하면은 뭐 된 거예요. 본인이 떳떳하면. 아파카! 한번 질러주고. 좋은 딱밤이다. 호이샤. 자, 눈이. 자, 야비를 써야죠. 와, 좋아. 오케이.
Scorpion wins. Fight!
자, 자, 자. 오, 형. 형, 형, 형. 야, 형, 이러지 마. 이러지 마. 형, 차비, 차비, 차비. 형, 형. 아, 살려, 살려. 아, 야. 와, 와, 저걸 잡아? 어? 형, 형, 형. 잡을 수 있어요. 잡이요. 잡이 쓰라고 있는 거라고요. 와, 아, 걸렸어, 내가.
Sub-Zero wins.
안 돼! 내가 털리게 생겼어. 진짜, 진짜, 진지하게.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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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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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형, 샤비, 샤비, 샤비. 샤비, 샤비야, 샤비. 자, 한 번만 더. 오케이. 푸샤. 자, 치고, 치고, 치고. 좋아, 좋아, 좋아. 자, 타임. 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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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이. 자, 자비로운 사회로 만드시다. 잘해. 지겠다, 지겠다. 안 돼! 나 지기 싫어! 아, 자비, 자비! 아, 이겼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심장 가됐네. 와, 와, 살 떨려.
Wins. Fatality.
아, 심장 아저씨 또 나왔네요. 심장 아저씨. 오, 심장 아저씨 왜 이래? 오늘 왜 이래? 뭐 잘못 먹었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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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좋은 타이밍. 자, 치고. 자, 또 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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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한 판을 따야 돼, 무조건. 오케이! 샷!
Scorpion wins.
좋아, 좋아, 좋아. 걸렸어, 걸렸어. 우후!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좋아, 좋아. 타이밍 너무 좋은데? 오케이! 자, 빠르게, 빠르게. 우후! 오. 자, 막아야지 또. 끝났어. 누가? 파이어.
Scorpion wins. Fatality. Test your might.
좋아. 자, 보너스 게임 다 성공. 아, 심장 마사지 형 또 나왔어. 금방 전에 지셨잖아요. 복사로 또 나왔죠? 심장 아저씨. 좋아, 타이밍 좋아. 좋은 타이밍이다. 자, 라이더 형님.
자, 현재 one coin 중이죠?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샷.
Scorpion wins.
그니까 이거 날라차기도 타이밍이 좋아요, 타이밍. 오케이. 빠세. 좋아, 좋아, 좋아. 왜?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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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이러지 마. 좋아, 타이밍 좋아. 자, 나이대 형님 나오셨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어퍼컷! 아! 나이대 형님, 갑자기 반전을 일으키지 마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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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Scorpion wins.
아, 제발! 거리 가까이! 아, 거리 가까이 봐요! 뒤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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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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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그냥, 그냥. 오케이! 타임 좋아! 그냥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시죠, 그냥. 그렇지! 어퍼컷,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자, 그냥 안녕하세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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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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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오케이, 내가 그냥, 니가 그냥, 야, <laughs> 내가 신이다. 자, 그냥 방금 한번 취소. 취소요, 취소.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 흥분하면 몸에 안 좋아요. 흥분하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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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아, 흥분하면 몸에 안 좋아요, 몸에, 어? 어? 아, 살려, 살려, 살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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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그냥. 자비, 자비, 자비. 아, 안 돼! 제발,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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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아, 딱 죽냐, 거기서! 그냥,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아, 안 돼! 그냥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면 몸에 안 좋아, 이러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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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냥, 그냥. 말, 오케이! 그냥 잡았어요! <laughs> 이거야, 이거! 자, 대망의 final stage. 자, 변신할 때까지 기다려야죠. 어우, 심장 마사지, 형. 자, 보스는 아무거나 다시 변신 가능하죠. 자, 치고, 치고. 좋아! 제일 쉬운 애 걸렸어, 제일 쉬운 애. 아, 또, 자, 대기. 나이대 형님. 아싸. 쉬운 애 변신하면 이기지. <laughs> 오!
Scorpion wins.
샷! 그냥 싸워서 이기면은 진짜, 진짜 어려워요. 진짜. 난이도가 장난 아니에요. 오케이! 좋아, 자, 이거 워커가 있겠다! <laughs> 방심, 방심. 방심했다가 내가 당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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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냥, 그냥, 그냥! 그냥, 그냥, 그냥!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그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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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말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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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게. 나야, 나. 나라고, 어? 자, 자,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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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그냥이 앞에. 아, 변신할 거 없어, 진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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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자, 좋아, 좋아, 자. 워커! 좋았어!
Scorp Luke Raiden Kano Johnny Sonya Sub Scorp Luke Raiden.
큰일 날 뻔했다. 무서워. 멋있다, 주인공. 아, 주인공이 아니라 내가 고른 캐릭터. 와, 아무튼. 자, 아무튼 클리어했어요. 자, 엔딩 보내 다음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기가 아닙니다. 방장님 실력이에요.